부활의 아침 예배하는 우리들에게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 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부터 주일 오전마다 요나 강해를 하려고 합니다. 그 첫 시간으로 오늘은요, 요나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요나서는 사 장으로 구성된 짧은 성경이죠. 그러나 그 내용만큼은 매우 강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의 이야기가 여기에는 담겨져 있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연약한 인간의 이야기가 여기에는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나서에는 믿기 힘든 사건도 기록되어져 있죠. 아, 큰 물고기가 요나를 삼킵니다. 그리고 그 뱃속에 들어간 요나가 삼 일 동안 지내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다시 밖으로 나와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 이야기가 여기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요나 설교를 할 때면 아이들이 꼭 질문하는 게 있죠. 목사님, 근데 그 물고기가 고래예요? 뭐 대왕고래인가? 근데 그 물고기 뱃속에 어떻게 사람이 가서 삼 일 동안 살 수 있어요? 참 촌철살인 같은 질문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질문은 요나서의 핵심이 되는 것은 아니죠. 요나서의 초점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한다면 이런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죠. 우리는 믿음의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을 믿고 죽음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는 것도 믿는 사람이죠. 말씀을 대할 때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믿기 위한 질문은 유익하죠. 그러나 그 속에 이 불신을 전제로 하는 질문들은 피해야 되는 것입니다. 요나의 배경을 좀 잠깐 설명을 드리죠. 요나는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북이스라엘, 특별히 여로보암 이 세 왕이 통치하고 있을 때의 선지자였는데요. 지금부터 약 한 이천팔백 년 정도 전의 사람이고, 우리가 잘 아는 솔로몬, 솔로몬이 죽고 나서 백팔십 년 이후에 이제 이 요나가 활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 요나를 앗수르 수도였던 니느웨에 보내려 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전해서 그들로 구원을 얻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일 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요나가 선지자인 이유가 여기 기록되어 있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평범한 사람도 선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이 임했다고 하는 이 사실을 하찮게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임한다는 것이 무엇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바로 그 자리에 현장에 임재하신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몇 가지 예를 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말씀으로 나타내셨다. 그리고 예레미야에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어디에 있든지 간에, 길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심지어 감옥에 있든지 바닷속에 있든지 하나님은 말씀하심으로써 자신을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죠. 히브리서 일 장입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언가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하여 그 현장에서 하실 일이 있다는 것을 말하시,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무언가를 시작하실 때 먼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무언가 시작하실 때 먼저 말씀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게 되죠. 그죠? 내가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내가 지금 무엇을 계획하고 있는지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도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말씀이 임하는 순간 우리의 정체가 그 말씀 때문에 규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기 때문에 그 순간 요나는 예언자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요나를 사용하셔서 무언가 일을 시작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됩니다. 늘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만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그것도, 그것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은 생명을 얻은 사람과 같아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가장 비참한 인생이죠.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사람이라도 말씀이 끊겨진 사람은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 말씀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이스라엘의 암흑기가 언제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사사시대 아닙니까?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이 없었다는 게 뭐예요? 왕 대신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자기 각자의 소리가 내는 거죠. 그죠? 사람의 소리가 난무하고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였다. 마지막 사사인 사무엘 시대를 성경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말씀이 희귀해졌다. 이상이 보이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면 소망이 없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세상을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말씀이 없으면 세상은 메말라갑니다. 아모스 팔 장 십일 절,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게 됩니다. 경제적인 궁핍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죠. 정치적인 어려움이 우리를 죽이는 것이 아니죠. 인생의 최악의 상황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잠언 이십구 장 말씀을 함께 봅니다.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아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방자할 수밖에 없다. 기준이 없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개인의 삶이나 공동체의 운명은 하나님의 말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오늘 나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말씀, 오직 그 말씀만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말씀이 반석이 되어서 우리를 견고히 서게 합니다. 왜 우리가 자꾸 흔들립니까? 좌우로 곁길로 빠집니까? 내 삶을 견인해 줄 수 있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방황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사람만 내가 누구인지 알 수 있고 왜 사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러한 인생의 문제에 대한 명확한 정답을 얻을 수가 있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요나서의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인생이 새로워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사람들에게 임한 게 아니라 바로 요나에게 임했다라고 하는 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 원합니다. 일 절 다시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어, 요나라고 하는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죠. 특별히 아밋대 아들 요나라고 말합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을 말하면서 정확하게 요나를 지목해서 내가 너를 선택했고 내가 너를 사용할 거다. 앞으로 너 나와 함께 하자. 주님께서 그를 지목하고 계세요. 요나라고 하는 그의 이름도 알고 있죠. 가정도 알고 있습니다. 배경도 알고 있습니다. 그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는 사람인지, 그가 가지고 있는 성품들, 기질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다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앞으로 요나서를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가 깨닫게 되겠지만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요나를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너무 잘 알고 계시고 그런 요나를 선택하셔서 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하나님은 언제나 개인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보시면 아브라함아, 야곱아 라고 말씀하시죠. 개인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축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우리나라 과거 한때에 권위주의적이고 위계 질서를 강조했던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학교에서 선생님이 애들 이름 부르지 않고 번호로 불렀던 때가 있었죠. 예, 몇 번, 몇 번 부르고 이름 부르지 않고 야, 너 이렇게 부를 때가 있었죠. 한 사람의 인간으로 학생을 보는 게 아니죠. 관리해야 할 대상으로만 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름을 부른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감옥에 가면 특징이 뭡니까? 이름이 없어진다는 거죠. 가슴팍에 죄수 번호가 새겨져 있지 않습니까? 이름이 불려질 자격도 없다. 그게 죄인의 특징이죠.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야라 부르지 않으시죠. 우리를 번호 매겨 부르시지도 않으십니다. 꼭 우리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우리를 존중해 주시고 우리를 그분의 사랑으로 초대하십니다. 많은 사람 중에서 특별히 나를 선택하여 지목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은 불특정 다수를 향하여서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언제나 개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많은 사람이 모인 곳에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실 때도 있으셨지만 그 말씀은 그 자리에 앉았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전해진 말씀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개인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세요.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내 양은 내 음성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요, 그 말씀이 나에게 하신 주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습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요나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제 요나의 삶 가운데 들어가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를 사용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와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에 얼마나 사람이 많았겠습니까? 그러나 모든 사람은 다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너, 요나, 내가 너를 택했다. 내가 너의 이름을 부른다. 내가 너에게 말씀을 한다. 얼마나 큰 영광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를 찾아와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개인 개인의 이름을 불러주시면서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섭리 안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제가 평소 설교하면서 잘 하지 않는 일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실 시 한 편을 좀 읽어드릴 텐데요. 김춘수의 꽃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요약하면 이렇죠. 이름 불러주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름을 불러줄 때 비로소 꽃이 되고 의미 있는 존재가 된다. 나의 이름을 불러달라. 나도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 나도 꽃이 되고 싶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다 꽃이 되고 싶은 그러한 갈망을 가진 사람이다. 그게 오늘 제가 읽어드린 이 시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하루 종일 그리고 일주일을 보내는 가운데 아무도 우리 이름을 부르지 않을 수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주님 앞에 엎드리기만 하면 언제나 내 이름을 다정하게 불러주시고 그분의 거대한 역사 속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말씀이 임하시는 순간 우리의 삶은 의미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목적을 가진 삶이 되는 것이죠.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위한 삶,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하나님의 섭리 안에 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특별한 관계를 맺기 원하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요나에게 말씀하셨다고 그랬어요. 요나를 초청하고 함께 하면서 니느웨로 그를 끌고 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요나가 함께하기를 바라셨던 거죠. 모세에게도 그러셨죠. 모세에게 찾아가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라, 지금 고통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건져내라. 이 말씀이 모세 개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이스라엘 온 민족을 구원으로 이끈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임하면 그 인생은 가치 있는 인생이 됩니다. 말씀이 임하면 그 인생은 특별한 인생이 됩니다. 아무리 삶이 망가지고 에, 답이 없는 인생이라고 할지라도, 도무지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뒤엉킨 인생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만 임하면 그 인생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말씀을 사모하세요. 그런데 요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왜죠? 하나님의 말씀과 요나의 생각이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참 중요한 얘기예요. 말씀이 임했는데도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다고요. 왜 그러냐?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충돌이 일어나는 사람. 요나의 머릿속에는 니느웨가 없었어요. 니느웨는 어떤 나라? 원수 나라. 그 나라는 그냥 망할 나라. 왜 하필 니느웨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요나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죠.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 넓은데 요나의 마음은 너무 좁죠. 편협합니다. 이해심이 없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나 라고 하는 단어로 시작이 되죠. 대조와 반대의 접속사 아닙니까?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명령의 말씀들을 도무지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노골적으로 반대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가만히 보시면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라고 하는 표현도 보이실 것입니다. 이 표현은 심지어 삼 절에 두 번이나 아주 강조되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한다. 어디서 한번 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창세기 삼 장이죠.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낯을 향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향하여 살기로 만들어진 존재잖아요. 그런데 죄를 지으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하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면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가 부모의 얼굴을 피하면 뭡니까? 뭔가 사고 쳤다는 거 아닙니까? 학생이 선생님의 얼굴을 피하면요, 숙제를 안 해왔다는 거죠. 경찰 보고 고개를 돌리면 그 사람이 범인이라는 것입니다. 얼굴을 피한다. 이것은 무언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삼 절 말씀을 보면 도망이라고 하는 단어도 보이죠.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는데 요나는 첫째, 말씀을 거부했고요. 둘째는 얼굴을 피했고요. 셋째는 심지어 이제 도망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동쪽에 있는데 서쪽 끝에 있는 정반대 스페인 땅에 다시스로 몸을 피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능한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하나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는 그 먼 곳으로 도망치고 싶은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할 수 있는 것, 자유가 주어지는 것, 그것으로 도망가고 있는 것이죠. 도망가는 인생, 누가 생각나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탕자도 생각나지 않습니까? 탕자는 우리 모든 인생을 상징하는 인물 아닙니까? 우리는 이 탕자와 같이 늘 하나님의 간섭으로부터, 아버지의 그늘로부터 자꾸 벗어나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자유를 만끽하고 싶어하는 거죠. 탕자든 요나든 다 자기가 옳은 것 같고 지혜로운 것 같지만 어리석은 것입니다. 인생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거부하고 고개를 돌리고 도망가면 이제 그의 인생은 멸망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삼 절에서 특별히 우리가 좀 눈여겨볼 것이 있는데요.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요나가 하나님의 얼굴 피하고 멀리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이제 욥바 항구에 이르렀는데 마침 거기에 뭐가 있어요? 다시스로 가려고 하는, 내가 지금 마음 먹고 있는 도망치려고 하는 그곳으로 가는 배가 거기 정박해 있는 것입니다. 마침이라는 단어가 어떤 뜻입니까? 기회에 딱 맞게, 공교롭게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마침이라고 하는 단어는 누구의 입장에서 지금 마침인 거예요? 요나의 입장에서, 백 퍼센트 요나의 입장에서 때마침 거기에 그 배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다시스로 가는 배가 정확히 이 시간에 딱 여기에 정박해 있을 수 있지? 이건 우연이 아니야. 그래, 이것이 내가 살 길일지 몰라. 아마 혹시 하나님께서 이것을 준비해 놓은 것은 아니실까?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행동하고 있으면서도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저런 변명을 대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방식으로 상황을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실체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요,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서도 늘 자기 합리화를 하는 존재예요. 우리는 언제나 자신의 행동을 포장하고 정당화하는 일의 선수죠. 마음 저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스물스물 올라옴에도 불구하고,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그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논리로 하나님 이제 말하지 마십시오 라고 그분의 음성을 자꾸 꾹 누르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먼저 속이고 그 다음에 마음껏 죄를 짓는 것입니다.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그래, 이 배야, 이 배를 놓치면 안 돼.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도 나는 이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갈 거야. 고집 부리는 게 바로 오늘 우리들의 모습, 요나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서도 문제없이 일이 잘 풀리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잘 들으십시오. 내가 지금 죄를 지었는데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음이 너무 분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문제 없이 일이 술술 잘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정당화하면 안 됩니다. 마치 나를 위해 준비되어 있는 것처럼 보이는 다시스행 배가 거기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그 배를 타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배를 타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거예요.
마음을 지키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죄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서 손과 발로 행동으로 나오기까지 일정한 시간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죄가 마음에 담겨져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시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이키라고 주시는 회개의 기회의 시간이죠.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죄가 마음의 틈을 타서 우리 속에 들어올 수는 있죠. 그러나 죄가 왕이 되고 주인이 되어서 내 속마음을 완전히 장악하게는 놔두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나쁜 마음이 있다고 발견이 되시거든 여러분 그 즉시로 바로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요나는요, 그러나 니느웨에 대한 나쁜 마음, 니느웨에 대한 원수 나라에 대한 미움의 마음을 이게 해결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배를 타려고 욥바로 내려갔고요, 다시스행 배까지 탔고요, 심지어 배 밑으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숨었어요. 마침 다시스행 배가 여기 있구나 자기 합리화를 했고, 죄짓기로 결정한 요나의 마음, 이 마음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의 마음속을 가만히 들여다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지나면 어떤 잘못된 행동을 하기로 이미 작정하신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당장 멈추십시오. 과거 어느 시점부터 실수했던 것들을 끊지 못하고 지금도 습관적으로 죄를 짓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이 아침에 주님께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니 지금 끊으시고 지금 멈추십시오. 지금 다시스행 배에서 내리셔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돌이키시고 그 죄 짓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이 보지 못한다고 하나님이 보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몰래 저지르는 죄라도 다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서 다시스로 도망가는 요나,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고 계실까요? 궁금하시죠? To be continue. 다음 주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첫째, 하나님은 무언가 시작하실 때 먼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특별한 관계를 맺기 원하는 자에게 말씀하신다. 세 번째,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도 늘 자기 합리화를 하는 죄인이다. 나의 속성을 분명히 알고 다시스 행배에서 오늘 당장 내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